요즘 여름 휴가로 다낭을 계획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엔 다낭에 가면 실제로 마주하게 될 리얼한 장면들을 알려드릴게요. 다낭 여행에서 피할 수 없는 세 가지 현실. 햇빛이 정수리를 태우지만 인생샷은 포기 못해요. 바나힐은 진짜 예쁘지만 사람 많아서 발 디딜 틈도 없어요. 밤에 한강 산책은 낭만 그 자체지만 모기도 함께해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조용히 다낭 항공권 최저가를 검색하는 당신, 왜일까요? 바로 이 이유 때문이죠. 바다 전망 럭셔리 리조트가 생각보다 저렴해요. 100만 동부터 200만 동까지 있어도 해변 근처 리조트에서 숙박 가능. 수영장도 있고 조식 뷔페까지 완벽한 휴양의 조건. 음식이 미쳤어요. 질리지 않고 계속 먹게 돼요. 신선한 해산물, 반꾸온, 미꽝, 쌀국수까지 하루 세 끼로는 다낭 맛집 투어가 부족할 정도예요. 바다, 산, 도시까지 다 갖춘 완벽한 조합. 아침엔 해수욕, 점심엔 스파, 오후엔 선짜산, 밤엔 용다리 산책. 단 하루 만에 모든 풍경과 경험을 누릴 수 있는 도시예요. 다낭은 한 번 다녀오면 이런 말이 절로 나와요. 어? 나 왜 아직 안 다시 갔지? 혹시 저만 그런가요? 이번 여름 계획이 없다면 과감하게 다낭으로 떠나보세요.